이제는 6월 마지막 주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네.
늘 그랬듯이 주요 일정들부터 한번 정리해 보시죠.
네, 일단 말씀드리면 이제 21일 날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때 20일까지 한국 수출 데이터가 발표가 돼요.
예.
6월 달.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체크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날 이제 한국전력 아까 그 일부 시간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 한국전력의 전기요금 관련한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자본시장법 시행령 개정안이 일부 시행이 시작되는데 이게 뭐냐면 그 공모주 청약 아까 이제 중복 배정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21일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증권사 하나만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게 이번 주부터 좀 시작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날 6월 22일에는 역시 주목하셔야 될 게 파웰 의장의 입을 보셔야 됩니다.
네. 아.
하원 연설이 있어요. 하원 청문회.
예.
여기서 주제가 뭐냐면 코로나 팬데믹에 대한 연준의 대응과 교훈이란 주제인데, 결국에 이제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한번 훑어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방향성도 나올 수 있으니까 6월 22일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 6월 23일 날은 유럽에서 이제 유럽의 6월 그 제조업 그 구매자 관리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네.
그래서 PMI 지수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제조업체에 근무하는 그 구매하는 담당자들 설문조사 하는 거예요.
예. 네.
앞으로 어떨 것 같냐. 그 지표가 나오니까 체크하시고, 6월 24일 날 영국의 영란은행 있잖아요.
예.
거기서 통화정책 회의가 열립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긴축도 시그널이 나올지 영국에서 지켜보시고, 25일 날이 좀 이벤트들이 몇 개 있는데 EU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네. 예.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가 유럽 내에서 좀 자유롭게 이동을 하자, 이런 얘기도 논의한다고 하니까 체크하시고, 또 미국의 5월 이제 근원 물가지수가 발표가 돼요.
네.
그러니까 소비자 어떻게 보면 물가지수랑 비슷한 건데, 요게 이제 그 발표가 되는데 물가를 한 0.6% 정도 상승할 걸로 예상을 하더라고요.
예. 네.
예상치가. 그거보다 많이 나오는지 체크하시고, 그다음 미국의 미시간 대학교에서 뭘 발표하냐면 기대 인플레이션 그 지표를 발표해요. 그러니까 설문조사한 겁니다.
네. 예.
5년 기대 인플레를 지금 2.8% 정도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 5월 달에 3% 정도 됐었거든요.
네.
기대 인플레가.
네.
근데 만약에 이 정도로 나오면 인플레가 꺾이잖아요.
네.
그럼 이것도 역시 증시에는 좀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책들 한번 다음 주에 체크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증시에 이제 영향을 미칠 변수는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역시 그 이번 주에는 결국에는 저는 좀 두 가지로 보는 게, 파웰 의장이 어떤 발언을 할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왜냐하면 일단 시장을 달랬어요.
네.
달랬고 긴축은 한다라고는 사실상 선언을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시장이 놀라지 않도록 굉장히 어루만져줬죠.
네.
근데 그 시그널을 6월 22일 날도 보여줄지, 아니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갑자기 얼굴색이 바뀌고 내가 언제 그랬어?
예. <laughs>
우리 이제 조심하자 <laughs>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약간 이제 그런 식으로 코멘트를 바꿔줄지 22일 날 좀 그 데이터 좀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역시 이번 주에 주목하셔야 될 게 저는 삼성전자, 현대차 주가 같아요.
네. 네.
이 기업들이 오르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그 우리나라 코스피 주가 level up 되느냐 아니냐가 결정되거든요.
예.
왜냐하면 지난번에 3250을 한번 넘었다가 5월 초였어요.
예.
그때 쭉 올랐다가 증시가 부러진 적이 있어요.
네.
그때 왜 그랬냐면은 그때도 막 순환매가 막 펼쳐졌는데 유일하게 못 간 게 삼성전자였어요.
네.
그러다가 다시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그때 아마 삼성전자 7만 원대까지 한번 내려갔잖아요.
예.
근데 이번에도 그러면 증시가 또 level up을 못하고 다시 박스권으로 가요.
네.
근데 그때랑 다르게 이번 주에 삼성전자, 현대차가 한 단계 level up을 해주면 증시가 3,300을 넘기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코스피 증시가 더 강력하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사실 뭐 이슈나 이벤트 같은 건 별로 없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번 주에 보셔야 될 거는 카카오로부터 시작된 성장주 랠리가 이 훈풍이 자동차하고 반도체까지도 번져주는지 이 부분을 좀 면밀히 체크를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연준 말고 우리 한국은행도 지금 긴축 신호를 이제 보내고 있는데 뭐 0.5%인 기준금리를 뭐 올해 안에 좀 올릴 수도 있다. 문제는 그럴 경우에 시장 영향이 어떻게 될지 이게 궁금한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우리 한국은행의 그 금리 정책에 대해서 시장이 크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우려를 덜 한다. 예.
그리고 인상을 하더라도요. 원래 그 옛날에 그 우리나라가 2008년도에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증시 폭락할 때 양적 완화할 때 한은도 돈을 풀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미국이 2015년도부터 금리를 올렸지만 우리 한국은행은 그보다 훨씬 전에 올렸거든요.
예.
그런 이제 과거 데이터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도 뭐 시장이 오히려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한국은행의 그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시장에선 그렇게 크게 생각은 안 하는 것 같고, 그리고 그 한국은행의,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왜 그렇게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에 민감하게 반응을 안 하냐면, 결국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금리 인상을 한다면 우리나라 내수 쪽에 영향을 좀 줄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많은 부분이 수출형 기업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 연준이 더 중요한 거죠.
네.
사실은 그 정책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좀 그렇게 이슈 몰이를 못했던 것 같고, 다만 금리를 올리게 되면 또 내수 쪽에 어떤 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거니까 자산시장 쪽에 뭐 부동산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내수 소비가 좀 위축될 수도 있어요.
예.
잘못하면 만약에.
네.
근데 금리 인상을 했을 때 그런 현상이 나오면은 내수주한테 안 좋겠지만, 근데 저는 그것도 너무 걱정하시라고 말씀은 드리진 않아요.
네.
왜냐하면 과거랑 다르게 이제 진짜 보복 소비가 시작이 됩니다.
네.
정말 백신을 더 맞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 소비를 더 할 거예요.
예.
그래서 금리 인상을 하더라도 옛날과 다르게 내수주 타격은 좀 제한적일 것 같아요.
네.
아마 그걸 알기 때문에 한국은행도 좀 빨리 하려는 거 아닌가.
네.
좀 더 나중에 좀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인플레 대비해서 올리는 그런 정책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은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FOMC 직전까지도 상승세였던 삼성전자, 현대차가 좀 또 이후에 또 좀 주춤거리고 있는데 하반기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저는 삼성전자 현대차는 하반기는 좋게 봐요. 상반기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상반기 달렸으면 사실은 좀 하반기가 부정적일 수 있는데, 근데 그 못 간 결정적인 배경이 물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공급 부족이거든요.
네. 예. 네.
공통적으로 반도체 공급 부족이에요.
예.
뭐 현대차는 당연히 자동차 생산을 못했던 거고, 그다음에 삼성전자도 반도체가 없으니까 스마트폰 생산을 못한 거죠.
네. 네.
이 두 가지가 맞물려요. 근데 이게 하반기에는 풀린단 말이에요. 이게 공통된 예상치거든요. 이게 풀리면 하나의 큰 리스크가 해소되니까 당연히 현대차, 삼성전자 주가에는 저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반도체가 이제 정점이냐 아니냐 논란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분명한 거는 지금 재고가 중요한데 재고 수치가 높지가 않아요.
아.
여전히 낮아요.
네.
낮은 수치에 있고 PC가 꺾인 건 맞아요. 근데 양대축이 뭐냐면 반도체에서 서버랑 모바일입니다.
네.
근데 모바일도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습니다. 견조해요. 데이터들이 계속 잘 나오고 있고, 거기다 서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서버는 3분기 투자 많이 들어가요.
네.
설비 투자를 많이 하거든요. 데이터 센터. 그렇게 보면 서버 쪽은 단단하고, 그리고 모바일 쪽도 나쁘지가 않고, PC는 꺾이지만 비중이 그렇게 높진 않고, 이런 거 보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에 대해서도 지금 5개월간 조정을 받았는데 나쁘게 볼 만한 요인이 없는 것 같아요. 설사 나빠도 이미 저는 주가에 그걸 반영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현대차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좀 하반기에는 우호적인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미국 출장길에 올랐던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이 이제 합작회사 모셔널 본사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방문해가지고 이제 눈길을 좀 끌었는데 이 정 회장의 어떤 움직임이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겠습니까?
정몽구 회장과 정의선 회장의 차이가 있대요.
네.
경영 스타일의 차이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몽구 회장은 그 자동차 있잖아요.
네.
자동차 그 자체에 대한, 한마디로 품질 있죠.
예. 네.
기계 쪽에 대한.
예.
자동차 무조건 자동차로서 잘 만들어야 돼요.
그 엔진 부분, 네, 네.
엔진 맞아요. 부품 이런 기계가 결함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10년 보증도 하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자신감의 표현인데 그쪽에 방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자동차도 잘 만들었지만 미래 청사진을 제시 못해요.
아.
그래서 거기 자동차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테슬라가 올라간 배경은 테슬라가 자동차만 만들어서 간 게 아니잖아요.
네. 자율주행이라는 예, 미래가 있죠.
네, 맞아요.
예.
모빌리티가 있잖아요. 근데 정의선 회장은 달라요. 아버지랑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나는 모빌리티다.
네.
나는 우리 아버지하고는 다르다. <laughs> 이걸 선언을 하면서 물론 그 주변의 임원들도 많이 바꿨고 디자인도 바꿨잖아요.
네. 네.
디자이너도 되게 유명한 디자이너 많이 영입을 해가지고 이번에 제네시스 같은 디자인 되게 좋잖아요. 막 호평도 받고 디자인 바꾸고 그 다음 모빌리티 서비스에 대한 청사진을 제시한 게 뭐냐면 지금 아버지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차를 잘 만들어요.
네. 네.
그걸 기반으로 돈을 벌고 그 돈을 가지고 뭐를 하냐? 전기차, 자율주행 전기차, 그 다음 UAM까지 이렇게 나가잖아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정의선 회장의 그림에는 모빌리티가 단계적으로 있는 거예요.
네.
이걸 통해서 자동차만 팔아서 난 돈을 안 벌고 모빌리티 서비스를 만들어서 테슬라처럼 돈을 벌겠다.
네.
약간 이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현대차가 주가가 저는 그렇게 두세 배 올라갔다고 보거든요. 옛날 같았으면 못 올랐을 것 같아요. 옛날에 그 플랫폼을 유지만 했으면.
네.
그래서 정의선 회장은 지금 시대에 딱 맞는 저는 좀 경영자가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지고 그 방향을 잘 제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미국 갔잖아요.
네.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 다음에 모셔널 본사까지 방문을 했다고 하는데 결국 이 두 기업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로봇 회사.
네.
로봇 회사는 뭐냐면 결국에 이걸 통해 가지고 이 로봇을 이용해서요 배송까지 할 수 있어요, 나중에.
네.
그러니까 그림에 자동차만 있는 게 아니라 로봇을 활용해서도 모빌리티 하겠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로봇을 이용해서 자동차를 만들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한 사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 특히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여러 가지 로봇들을 워낙 또 잘 만들고 옛날에 MIT 그 사내 벤처에서 만든 회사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지분 인수를 했는데 이 지난해 말에 이 회사에서 나사에서 그 개발한 화성 탐사용 로봇도 공개를 했대요. 그러니까 우주까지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큰 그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의선 회장이 괜히 이 로봇 회사 인수한 게 아니라 한번 우주까지도 모르죠. 확장할 수 있는 그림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방문했던 기업이 자율주행 합작사인 모셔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예.
앱티브하고 이제 같이 만든 회사인데 결국 자율주행 시대가 오는데 테슬라 또 현대차, 제가 알기로는 폭스바겐 정도만 이걸 갖춰져 있대요.
아,
이 지금 제대로 된 모빌리티 그림이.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가 저는 이 모셔널이라는 회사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국의 이 유명한 앱티브를 활용해 가지고 자율주행 솔루션을 개발해서 앞으로 탑재를 시키겠죠.
네. 예.
그러면 현대차의 또 기업 가치에도 긍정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번에 방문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여지고, 다만 이제 보통 이렇게 미국을 방문하면 뭔가 그 투자 얘기를 한 번씩 꺼내는데 이번에는 아직 그런 얘기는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번 주 안에 정의선 회장 입에서 뭔가 투자 얘기가 나오는지까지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현대차도 이제 의지를 밝혔지만 UAM, 뭐 urban air mobility, 말하자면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요 부분에 대한 이제 관심도 많고 요즘에 뉴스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이게 이제 문제는 언제쯤 말하자면 수익을 내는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인가? 뭐 이게 10년, 20년 뒤라면은 너무 먼 미래인데 가까운 미래에 이게 좀 말하자면 돈이 되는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을까?
네.
이게 궁금하거든요.
근데 가까운 미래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요?
이게 현대차도 제가 그때 기억나는 게 2027년 정도 상용화 목표로 하고 있더라고요.
네. 뭐 그렇게 멀지는 않네요.
예. 근데 이제 어쨌든 그곳까지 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또 우여곡절들이 있겠죠.
네.
근데 분명한 건 이 방향으로 가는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앞으로 택시를 탈 때 지금이야 이제 불러서 타지만 나중에는 이제 그 현대차의 UAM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날아다니는 차를 타고 정말 빠르게 이동을 하겠죠.
네.
그 시대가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우리가 그 헐리우드 영화에서 보던 그 장면이 이제 현실화 될 수 있는.
네. 그 제5원소 보면은 택시가 날아다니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이제 진짜 눈앞에 그려지는 거예요.
예.
이게. 근데 이거를 또 현대차가 하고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한국이 또 그 한국에 보면은 한국 항공우주라든가 항공기 잘 만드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네. 예.
방산회사 중에 인공위성도 있고 이런 기업들하고 협업할 수도 있거든요. 그 기체라든가 이런 것도 워낙 잘 만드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까지 보면은 우리나라 생태계가 어느 정도 조성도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현대차가 굉장히 좀 좋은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근데 이게 청사진을 제시했지 구체적으로 지금 어느 시점에 양산이 제대로 될지는 2027년도로 나와 있지만 아직까지 명확한 그림은 나온 건 없거든요.
아. 네.
그래서 계속 기대감은 가지시되 아직은 좀 시간은 필요하다라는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지금 또 보면 카카오 네이버 간에 3위 놓고 지금 시총 3위 경쟁이 뜨거운데 약간 불안불안할 정도로 계속 오르기만 하더라고요. 이렇게 강세 요인이 뭔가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결국 결정타는 금리 때문인 것 같아요.
금리?
금리가 급락해 버렸잖아요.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저번에 기억하시겠지만 물가지표 발표한 날 급락을 해버렸어요.
예. 네.
주저앉아 버렸는데 그게 좀 신호탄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꺾이는구나 이런 그러니까 채권 금리가 튈 수 있는 환경인데 금리가 반대로 가버렸어요.
네.
그렇다는 얘기는 아, 성장주가 갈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진짜 찐 성장주잖아요.
네. 예.
누가 봐도 의심을 안 해요.
네.
삼성전자, 현대차는 자꾸 의심을 해요.
네.
이게 진짜 될까?
네.
하반기에 어떠지? 피크아웃이면 어떡할까? 이런 좀 불안감도 일부 있는데, 카카오 네이버는 뭐 성장에 대해서 누구도 걱정을 안 하잖아요.
네.
그리고 카카오가 네이버보다 더 좋은 이유는 네이버는 그래도 올해 비용을 많이 써요.
네.
그래서 성장률이 좀 미미합니다. 근데 카카오는 그런 것도 없어요.
네.
그래서 계속 고성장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그냥 쏠렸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수급 자체가.
네. 아.
그래서 가장 확실한 성장을 보여주는 이 카카오에 대해서 금리가 급락하면서 모든 사람들의 좀 선택을 받은 선택지가 됐다라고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카카오하고 네이버를 굳이 비교를 하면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강점, 약점을 어떤가요?
네.
비교를 해보면은?
근데 일단 카카오는 지금 지난 몇 년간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수확하는 시기가 다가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훨씬 좋죠.
네.
뭐 카카오페이, 모빌리티, 뱅크까지 투자를 엄청 해놨는데 그게 돈을 못 벌다가 이제는 번단 말이에요.
아,
근데 그 버니까 이제 자회사들 상장시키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가치가 이제 그 하나씩 카카오에 녹아들면서 카카오의 기업 가치가 굉장히 저는 점프하고 있는 것 같고, 또 한 가지가 카카오가 뭐냐면 누구나 하루에 한 번씩 사용하는 플랫폼을 갖고 있잖아요.
네.
네이버 검색은 안 해도 분명히 카카오톡은 쓴단 말이에요.
네.
그게 좀 차이점인데, 근데 그 플랫폼을 이용해서 다 하잖아요.
예. 그렇네요. 예.
우리가 채팅도 하지만 그 안에 광고도 보죠. 거기서 옷도 뭐 선물하기 통해서 옷도 선물하고 홍삼도 선물해주고.
예. 뭐 커피도 선물하고 뭐.
예, 맞아요. 그게 이제 하나의 또 유행인 것 같고, 마진도 되게 좋잖아요.
예.
특별히 뭐 비용 부담이 나갈 게 별로 없는 상황이고, 거기에 또 결정타가 저는 아까 그 일부 시간에 보험 얘기를 했지만 손해보험 사업에 진출을 했어요.
네.
이제 인가를 받았어요.
아, 카카오가? 예, 예.
그럼 카카오가 뱅크 있죠.
네.
그 다음 카카오페이가 있잖아요.
네.
카카오 증권도 있고, 그럼 카카오 손해보험, 금융 플랫폼 다 가지게 됩니다.
예. 아, 그렇네요.
그러면 이제 내가 카카오만 갖고 있으면 내 손해보험도 조회할 수 있고 가입도 할 수 있고 은행 계좌도 만들어서 거기서 은행 거래, 증권 거래도 하고 결제까지, 다른 게 필요가 없어져 버린 거죠.
네.
예를 들면 그 무시무시한 무기들을 이제 다 하나씩 확보를 한 거예요. 그래서 금융 플랫폼을 어떻게 보면 이제 확보했다는 측면에서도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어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카카오가 지금 좋은 분위기인데, 다만 단점이 하나 있는 게 역시 카카오는 자회사들이 상장할 거 아니에요.
네.
상장을 하면 역시 그 지주회사 할인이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은 좀 약점일 수 있어요.
네.
근데 아직은 상장은 아니지만 날짜가 다가오면 조금 리스크 요인은 이제 부각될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좀 주의하시면 좋겠고, 그다음 네이버는 역시 그 강점은 역시 해외 확장을 많이 해요.
아, 네. 네.
카카오랑 다르게 일본에도 많이 진출을 해 있잖아요.
네.
또 네이버가 미국의 웹툰 회사도 뭐 인수를 해가지고 역시 웹툰 사업도 확장을 하고, 그 다음에 네이버가 역시 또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콘텐츠 투자를 많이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이번에 그 엔터사인 하이브의 지분 투자, 그러니까 위버스라는 플랫폼이 있어요.
네.
거기에 지분 투자도 했었고, 또 협력을 잘해요. 스튜디오 드래곤의 지분, 뭐 이마트의 지분, 예, 맞아요.
네. 자사주 잘 활용해가지고, 예, 예.
예, 그걸 활용해서 그런 것도 되게 좀 강점이고, 그리고 자회사 상장 이슈가 없어요. 그게 물론 약점일 수도 있어요.
아,
상장을 안 한다는 거는 이게 그 가치 발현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단기로 악재일 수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주주 가치를 훼손을 안 해요.
네.
그대로 안고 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장점일 수 있습니다. 다만 단점은 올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케팅비를 많이 써야 돼요.
네.
일본에 진출하고 동남아 진출하고 한국에도 쿠팡과 경쟁하고 이거 다 돈을 써야 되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일부 경쟁하는 회사들이 좀 있다 보니까 비용이 좀 많이 나간다는 게 좀 네이버의 단점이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중간 배당 이런 뭐 기사가 나오면서 배당주 관심이 좀 커지고 있는데 뭐 금리가 어쨌든 조금 오를 거는 지금보다 올라간다고 봐야 되면은 이런 금리 인상기에는 배당주 투자도 뭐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네네. 근데 저는 이제 좀 반대로 보는 게 사실은 금리 인상기면 오히려 배당주는 좀 매력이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왜냐하면 그냥 수익률 이게 상대평가 면에서 그런 거예요.
네. 그런가요? 네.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 전체 시장의 평균 배당 수익률이 1.6에서 2% 정도 될 거예요.
네. 좀 낮죠. 미국 비하면.
예, 낮아요. 물론 이제 일부 기업들은 5%, 6%도 나오지만 평균을 내보면 2%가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은행 예금금리가 1%가 안 되잖아요.
네.
근데 금리가 이제 오르기 시작한다.
아, 예.
연달아서. 그러면 이 예금금리가 배당 수익률을 추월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런 배당 매력이 오히려 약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금리가 낮을수록, 금리가 만약에 제로로 가면 배당 수익률 1.6%도 작은 게 아니잖아요.
네. 예. 네.
그럼 오히려 배당주에 더 몰릴 수가 있거든요.
예.
금리 어차피 은행 금리 우리가 못 받을 바엔 차라리 2%라고 하더라도 그냥 주식 사자 이럴 수가 있는데, 금리가 올라가 버리면 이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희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금리 하락기에 좀 더 유망한 투자가 아닌가 싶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금리가 올라간다고 해서 배당주 투자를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 왜 그러냐면 그렇다고 여기서 금리를 얼마나 올리겠어요?
네. 예. 아, 네. 음, 네.
많이 올리긴 힘들어요. 그러니까 결국 구조적 저금리는 맞아요.
네.
근데 뭐 금리가 만약에 3%, 4% 가면 그때는 달라지겠지만 금리가 2% 이하라면은 저는 여전히 배당주 투자에 유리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금리 올라간다고 그걸 회피하지 마시고 중간 배당을 주건 연말 배당을 주건 간에 고배당 주는 기업들은 관심 있게 보시고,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배당 많이 주는 기업들이 주가 다 안 갔어요.
네. 네. 네.
되게 안 갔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KTNG도 있고 뭐 은행주, 보험주들도 주가 대부분 싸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이 저는 적긴 것 같아요.
네.
지금 관심 없을 때 연말 배당을 노리고 한번 좀 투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눈여겨보고 있는 섹터는 어느 쪽입니까?
저는 일단 이제 이번 주에는 좀 못 올랐던 섹터 중에 어쨌든 반도체하고 자동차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일단 너무 쉬었어요. 그리고 카카오가 갔기 때문에 이거는 자존심 문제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삼성전자. 그래서 삼성전자, 현대차 같은 형님들이 이번 주 한 중간 이후부터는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보고 있고, 왜냐하면 전 지금도 유동성 장이라고 보거든요.
예.
쉽게 지금 유동성이 줄질 않아요.
네.
그리고 어차피 긴축은 아직은 좀 먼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결국 성장주에서 지금 카카오 네이버가 먼저 갔기 때문에 그 후속 주자로 결국에는 한번 좀 이쪽 삼성전자, 현대차 같은 반도체, 자동차를 한번 선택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성장주가 잘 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성장주에서 좀 찾아보니까 안 갔던 섹터가 뭐냐면 클라우드 아시죠?
네. 네.
클라우드나 데이터 센터 만드는 기업들이 주가 잘 안 갔습니다.
그렇죠. 예.
그 대표적인 회사가 더존비즈온 같은 회사들 주가 진짜 많이 빠졌고요.
네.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가 KINX라는 회사도 있어요. 이 기업이 뭐 하냐면은 colocation이라고 데이터 센터 같은 게 일반 우리 그 중소기업들도 데이터 센터가 있으면 되게 좋잖아요.
네. 네.
서버를 이용하면 되니까. 근데 그거 만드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대기업은 자기가 하면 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음.
그래서 그걸 빌려요.
네.
그런 걸 빌려주는 회사가 바로 이 KINX 같은 회사가 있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임대회사로 좀 보시면 데이터 센터 운영을 해주는 그런 회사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대기업 계열사들이 데이터 센터 대부분 하거든요.
예. 네. 예. 음.
롯데정보통신도 있고 신세계 INC, 삼성 SDS 이런 기업들도 주가들이 그렇게 많이 못 올랐는데 대표적으로는 삼성 SDS가 되게 못 올랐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다 성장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성장주 내에서 못 올라간 걸 찾아봤는데 데이터 센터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클라우드 기반의 그런 회사들 한번 이번 주에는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주식 초보자들을 위한 팁 제공 순서인데요. 이제 우리가 주가 흐름을 예측하는 대표적인 분석 지표는 이제 이동 평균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 요거 한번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동평균선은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매수한 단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가지고 있는. 예를 들면 5일, 그 삼성전자가 지금 예를 들면 8만 원인데 5일 이동평균선이 7만 9천 원이면 7만 9천 원이 지금 5일 일주일 동안 평균 단가예요.
네. 네. 아.
지금 최근에 산 사람들이. 그러면 그분들의 심리는 되게 좋겠죠.
네.
예. 근데 만약에 그 60일 이동평균선은 3개월입니다.
네.
3개월 동안의 이동평균선이 예를 들면 82,000원이라고 해볼게요.
네.
그럼 3개월 동안 지금 물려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네.
그러면 이게 되게 좀 중장기적으로 물린 사람들이 많구나. 그렇다는 얘기 뭐냐면은 되게 무겁겠구나. 물린 사람들이 중기적으로 지금 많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8만 원인데 82,000원이 여기가 평균 단가면 올라가는 순간 이 물려있던 사람들이 매물을 내놔요.
네.
그래서 되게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동평균선요, 주가보다 밑에 있을수록 좋아요.
네.
밑에 있을수록 매물 부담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5일 이동평균선, 20일, 60일이 차례로 밑에 있으면 이걸 우리가 정배열이라고 그래요.
예. 아, 예.
가벼운 이평선이 위에 있고 무거운 이평선이.
예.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지금 3개월 전에 산 사람이건 6개월 전에 산 사람이건 일주일 동안 산 사람 다 수익이에요.
네.
여유가 있는 거예요.
예.
매물 부담 자체가 없어요.
음.
예, 물론 이제 나중에 올라갈 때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다 하더라도 예, 그만큼 추세가 상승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상승 여력이 있다. 예. 네네.
근데 어쨌든 이게 반대로 뒤집어졌을 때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정배열인 기업들 위주로 투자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평선과 관련해서 하나만 더 설명드리면 이격도라고 있어요.
네.
이격도는 뭐냐면 주가와 이동평균선의 괴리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8만 원인데 예를 들면 60일 이동평균선이 예를 들면 72,000원이라고 해볼게요.
네. 네.
그럼 10% 정도 차이가 나죠.
네.
그러면 60일 이동평균선과 지금 주가가 이격도가 110%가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60일 이동평균선 이격도를 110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지금 주가가 60일선보다 10% 위에 있다는 겁니다.
음. 네.
100이면 똑같다는 얘기예요.
예.
90이면 이평선보다 주가가 10% 아래에 있는 거예요.
아래에 있고, 예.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격도가요, 뭐 5일도 있고 20일, 60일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120이 넘어가잖아요.
네.
예를 들면 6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120이에요.
네.
뭐 125, 130. 그러면 지금 주가가 20% 이상이라는 얘기죠. 여기 있는데 주가가 20% 이상이 있는 거예요.
네.
벌어져 있잖아요.
음.
주가는요, 벌어지면 좁히러 옵니다.
네.
어떻게 좁히냐면 주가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 얘가 안 가고 올라오는 경우 있어요.
아.
얘가 가만히 옆으로 가면요, 평균값에 의해서 올라와요, 이평선이.
예, 예.
그래서 만나요. 그러니까 너무 벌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아, 좀 쉬어갈 수 있겠구나.
아.
그래서 이격도가 120 이상으로 벌어지면 아, 단기적으로 좀 주가 쉴 수 있겠구나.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반대는 만약에 이격도가 80까지 갔어요.
네.
극도로 낮아진 거잖아요.
예.
그러면 아, 주가가 더 이상 안 빠질 수도 있겠구나.
아.
한번 되돌릴 수 있겠구나.
네.
그래서 이격도는 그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격도하고 이동 평균선을 잘 활용하면은 대체적으로 전망이 나온다는 말씀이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시장의 색깔이 또 달라지는 느낌이 듭니다. 염승환 부장님의 설명 잘 참고하셔서 바뀐 시장에서도 좋은 성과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염블리의 비밀노트 오늘 순서 마칩니다. 염승환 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